안녕하세요. 매매무 솔라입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좀 지금 너무 생얼이라 너무 민낯이라서 이렇게 좀 효과를 나름 줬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얼굴은 민낯인데 여기에 효과가 있어서 왜 있나 싶긴 하지만서도 어쨌든 효과를 좀 줬습니다. 오늘 드디어 제가 솔라이브 팬미팅을 하는 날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저는 미리 와서 또 이렇게 지금 리허설을 끝냈고 이제 준비 리허설하고 이제 저도 좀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만나겠죠? 근데 지금 제가 무대를 보고 왔거든요. 근데 무대를 보고 왔는데 무대가 와우, 너무 예뻐요. 다들 지금 무대가 너무 예쁘다고 되게 막 엄청 와 무대 너무 예쁘다 막 이랬는데 저도 보고서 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. 그래서 무대를 또 예쁘게 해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좀 떨리네요. 저는 지금 대기실에 우선 앉아있고 이제 곧 저도 준비하기 전에 아직 또 스태프분들이 아직 안 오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브이앱을 라이브로 켜봤어요. 저의 이 심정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. 네. 지금 여기에 짠! <laughs> 용키도 함께하고 있어요. 오늘 주말인데 용키가 제가 이 스케줄 때문에 좀 혼자 오래 있어야 돼가지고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용키가 피곤한지 옆에서 자네요. 용키가 자고 있어요. 근데 자꾸 이 용키는 사람보다 강아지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사람 이렇게 낯선 사람들을 보면은 자꾸 애가 북북거려. 북북거려. 그러니까 북북, 북 뭐 이렇게 북북거려요. 아유, 그래 땡이요. <laughs> 용키가 북북거려요. 그래가지고 자꾸 들어오면 북북거려서 큰일이에요. 근데 또 지금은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. 용키 아구. 네. <laughs> 어쨌든 그러고 있고요. 용키 안녕. 지금 용키 안녕 해주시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후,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제가 포스터, 아이고, 용키! 제가 포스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솔라이브 포스터. 짠. 이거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? 솔라이브 포스터. 네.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어쨌든 그렇고요. 다시 앉아서, 아이고, 용기 일라, 용기 일라, 용기. 아이고, 용기가 제 일어나니까 갑자기 일어났어요. 네, 이제 곧 저도 준비할 시간이 돼서. 용기 일라. 포스터 진짜 예뻐. 맞아요. 포스터가 되게 잘 나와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스포해주세요. 자, 오늘 이 솔라이브 스포. 아마 제가 이렇게 하는 공연이라고 해야 되나? 제가 이렇게 하는 무대는 처음이에요. 오늘 처음이에요. 이렇게 하는 무대가. 이 솔라이브 이 공연이 이렇게 하는 무대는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좀 굉장히 좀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뭔가 그렇습니다. 네. 굉장히 떨리네요, 저도. 게스트가 있나요? 라고 지금 물어보셨는데, it's secret. <laughs> 비밀입니다. 비밀입니다. 네. 오, 막 댓글을 많이, 좋은 하루 되세요? <laughs> 물음표. 좋은 하루 되세요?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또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솔라이브 함께 해요. 네.
용키랑 포토타임. 용키가 지금 냄새를 맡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 홀로. 아니, 제가 지금 민낯이랑 포토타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괜찮을까요? 준비 잘하고 기대하고 응원할게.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지금 팔을 제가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팔이 좀 아프네요. <laughs> 후. 지금 파이팅. 지금 또 외국에 있는 방금 용기가 똥쌀 자세를 갑자기 취하길래 깜짝 놀랐네. 외국에 있는 또 우리 팬분들, 우리 무무들이 글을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용키도 무대 서나요? 용키, 근데 용키가 아까 잠깐 또 썰을 얘기해드리자면은 제가 리허설을 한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이제 리허설하고 용키는 대기실에 여기 있었어요. 여기 있었는데 이제 좀 여기가 낯설어가지고 계속 사람들 들어오면은 북북거리다가 제가 노래만 딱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듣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귀염귀염. 노래만 북북거리다가도 노래만 시작하면 앉아서 이렇게 노래를 듣고 있었다고 스태프분들이 얘기해줬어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웠어요. 네. 양키, 양키, come on, come on, 양키. 에휴. 용키는 제가 불러도 안 와요. 이러고 있어요. 양키, 양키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갸웃거리기만 합니다. 네. 화들짝. 오늘의 TMI. 와. <laughs> 여기도 이렇게 써놨으면 좋겠다. 오늘의 TMI. 오늘의 TMI는 오늘 TMI? <laughs> 오늘 용키와 함께, 오늘 용키에게, 용키가 패드에다가 오줌을 싸려나? 패드 근처로 가는데. 아, 아니었네. 오늘은 용키와 함께 여기 와서 용키 짐 챙기느라 꽤 오랜 시간이 들었다. 용왕, 무무. <laughs> 용왕님들이 또 무무고 무무들이 또 용왕님들이죠. 용키가 이제 밥을 먹네요. 별이 언니 옆에 있어요? 없습니다. 지금 이 대기실 안에는 저와 용키 둘뿐이에요. 네. 얼굴에서 빛나요. 얘 여기 나비인지 뭔지 얘가 자꾸 날아다녀서 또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나비, 나비. 네. <laughs> 큰용 언니도 있나요? 없습니다. 용키 ASMR. <laughs> 네, 용키가 지금 사료를 들리시죠? 사료 소리 ASMR. 잘 먹고 있어요. 맞아. 썰 하나 있다. 이거 썰이 아니라 좀 제가 엊그제 용키가 집에 이제 강아지용 오메가3가 있더라고요. 강아지용 오메가3 이렇게 액체로 된 한 이만한 거? 이만한 크기? 이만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제가 용키 밥에 하루에 이렇게 펌프 3번 띡띡띡 해서 하루에 한 번씩 주는 거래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줬는데 그거를 제가 용키와 투샷으로 아유 제가 그걸 줬었어요, 용키한테. 근데 엊그제 그걸 제가 바닥에 놔둬가지고 용키가 없는 사이에 그걸 다 뜯어가지고 그 오메가3 액체를 한 통을 다 먹은 거예요. 와. 그래서 얘가 토를 했는데 거기에 막 플라스틱도 나오고 막 그래서 병원을 데리고 갔죠. 근데 병원 데리고 갔는데 다행히 이제 주사 맞고 와, 그래서 막 얘도 막 니글니글 거리는 건지 컨디션이 하여튼 안 좋았었어요, 용키가. 엊그제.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은 병원을 갔다 와서 아이 용키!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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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라, 라. 큰일. <laughs> 라, 라. No. 여기 no. No, no, no. No, no. 잠시만요. <laughs> 영키, 라, 라, 야, 라. 영키, 영키, 라. 들어오셔도 돼요. 아니었나? 영키, no, no. <laughs> 우리 집 개가 놀라서 쳐다봐, 키키가. <laughs> 아, 이 자식. 그래놓고는 또 이렇게 앉아있네요. 영키, 안 돼요. 영키, no. 어쨌든 지금 이제 또 저는 또 준비를 하러 갑니다. 이 솔라이브 또 많은 우리 무무들, 또 용왕님들, 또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모두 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해주셔가지고 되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공연을 또 하게 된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리고 또 시간 되시는 분들은 공연 때 만나요. 저는 이제 준비하고 무대에서 뵙겠습니다. 오늘 무대에 아주 정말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이 준비돼 있어요. <laughs> 안녕. 저 이제 용키를 케어하러. 감사합니다.